안녕하세요. 한의사 류수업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무릎 앞쪽이 아프신 부분에 주로 나타나는 통증 부위와 치료에 도움이 되는 지압점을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무릎 안쪽, 바깥쪽, 뒤쪽이 아프신 분들이 주로 나타나는 압통점과 거기에 도움이 되는 지압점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옆에서 안쪽을 그린 그림인데요. 무릎 안쪽이 아프신 분들이 주로 나타나는 통증 부위입니다. 무릎 위쪽에서 나타나는 부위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나타나는 분도 계십니다. 사람마다 통증점이 좀 다른데요. 사람마다 약해진 근육과 힘줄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좀 구체적으로 근육 상태나 인대 상태를 좀 살펴보면요. 무릎 안쪽이 주로 아프신 분들이 내측 햄스트링, 무릎 위쪽에 있는 부위에 주로 많이 발생하고요. 슬개골 안쪽에 있는 인대, 거위족 부위라는 곳에 통증 부위가 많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나타나신 분도 있고 부분적으로 특정한 부위만 나타나는 분이 계신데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손을 일일이 하나씩 눌러 보시면서 눌러 본 부위가 다른 부위보다 좀 더 아프시거나 좀 더 단단해져 있거나 굳어져 있거나 좀 차거나 손끝에 어떤 이물감이 느끼신 부위는 그쪽 부위가 손상된 부위인데요. 그쪽 손상된 부위는 대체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조직이 굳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를 손으로나 지압봉으로 강하지 않게 아프더라도 견딜 수 있는 정도만 눌러서 살살 풀어주시게 되면 점차적으로 혈액순환이 되면서 조직이 부들부들해지고 손상된 조직이 회복되시게 되면서 통증이 점점 약해지시게 됩니다. 대부분 통증 없이 회복되시는 분도 계시지만 간혹 회복성 통증이 유발하시는 분도 있어서 통증이 좀 심해지는 분이 계시게 되면 며칠간 쉬셨다가 다시 반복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사람마다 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요. 너무 아프고 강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한방적으로는 주로 족태음 경근이 손상이 오시면서 무릎 안쪽이 통증을 호소하신 분이 많습니다. 구체적으로 지압점을 알아보면요. 음능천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음능천 혈자리는 복숭아뼈 안쪽 경골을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손끝에 뼈가 닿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곳이 음능천입니다. 그림에서 보다시피 쭉 따라서 뼈에 붙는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을 손으로나 지압봉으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살살 눌러주고 마사지 해주시면 무릎 안쪽 전체적으로 느끼시는 통증 부위가 많이 도움되실 겁니다.
다음에는 무릎 바깥쪽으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주로 느끼실 수 있는 통증 부위를 그린 그림입니다. 주로 이쪽 부분은 장경인대가 지나가는 곳이고 이쪽 부위는 외측인대인 부분인데요. 그 부분의 그림을 구체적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역시 바깥쪽 아프신더라 하더라도 사람마다 아프신 부위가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사람마다 약간 손상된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손으로 일일이 하나씩 만져보셔서 다른 부위보다 아프시거나 단단해져 있거나 아니면 차갑거나 이물감을 느끼신 부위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 부분이 손상된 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부분을 찾으셨으면 살살 지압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해주시면 점차적으로 혈액순환이 되면서 조직이 부드러워지고 영양 공급이 되면서 손상된 조직이 회복되시면서 통증이 약해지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한방에서는 무릎 바깥쪽이 손상이 온 분들이 대체로 족소양 경근이 손상이 와서 발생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지압점을 말씀드리면 무릎 바깥쪽에 볼록하게 튀어나온 뼈가 있는데요. 그 부위가 양릉천이라는 곳입니다. 그 양릉천 혈자리를 눌러주시면 무릎 바깥쪽에 있는 통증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복숭아뼈 바깥쪽 주위를 쭉 따라서 올라오시다 보면 손끝에 볼록하게 튀어나온 뼈를 만지실 수 있습니다. 그 앞쪽을 살짝 마사지 해주시거나 지압해 주시면 무릎 바깥쪽으로 전체적으로 느끼는 통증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무릎 바깥쪽 안쪽 통증도 많이 나타나시지만 무릎 뒤쪽에 나타나신 통증 부위를 호소하신 분도 많이 있는데요. 통증 부위를 전체적으로 나타난 그림입니다. 정중앙이 오금인데요. 오금을 중심으로 해서 바깥쪽, 안쪽, 아래쪽으로 손으로 일일이 만져보셔서 손상된 조직을 찾으시면 됩니다. 아프시거나 단단해져 있거나 굳어져 있거나 그 부분에 이물감이 느껴지거나 뭔가 뭉글뭉글한 걸 느껴지거나 아니면 거기가 다른 조직보다 긴장되어 있거나 이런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부위를 손으로 아프지 않게 살살, 아프시더라도 참을 정도의 통증 느낄 정도의 압력으로 지압이나 마사지를 해주시면 점차로 통증이 약해지고 조직이 부들부들해지고 혈액순환이 잘 돼서 회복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한방에서는 무릎 뒤편이 아프신 분들은 대체로 족태양 경근, 족소음 경근, 족골은 경근이 손상돼서 오신 분이 많이 계십니다. 무릎 뒤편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는요, 오금 한가운데 위중, 오금 한가운데 바깥쪽으로 위양, 무릎 안쪽 뒤편에 있는 힘줄 사이에 있는 음고, 오금 안쪽 힘줄 바깥쪽으로 있는 곡천혈, 이렇게 다섯 가지 혈자리가 있는데요. 사진으로 보면 오금 한가운데 있는 위중, 바깥에 있는 위양혈, 무릎이 구부러진 상태에서 안쪽 힘줄 앞쪽에 있는 곡천혈, 오금 안쪽에 있는 힘줄 사이에 있는 음곡혈, 이렇게 다섯 가지 혈자리입니다. 이 부위를 손으로나 지압봉으로 살살 하루에 일 분에서 이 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까지 편안하게 지압해 주시면 무릎 뒤편에서 느껴지는 통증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와 같이 무릎 앞쪽, 무릎 안쪽, 외측, 뒤편에 나타난 통증 부위를 일일이 손으로 찾아보시고 그 부위를 살살 마사지 해주시고 지압해 주시면 조직이 회복되면서 통증이 점점 개선되실 거고요. 거기에 해당되는 혈자리를 지압해 주시면 통증 치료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평상시 아프신 부위를 잘 살펴보시고 지압점을 잘 지압해 주시고 마사지해서 건강한 무릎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